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내가 평탄하고 형통하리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론조사기관 한국갤럽에서 한국인의 종교와 종교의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했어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놀랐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건강 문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돈과 경제력은 십팔 퍼센트, 그리고 신앙생활은 사 점 오 퍼센트, 믿음은 십일 퍼센트, 사람은 사, 어, 사랑은 칠 퍼센트, 이러한 결과가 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아주 제일 적죠. 사 점 오 퍼센트. 어, 세속적인 가치에 비해서 우리 그 믿음이랄지 신앙생활에 가치를 두는 것이 적다는 것이죠. 인간은 음, 자신의 능력에 어떤 한계에 부닥쳤을 때 무언가 의지할 대상을 찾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 세상을 살면서 다가오는 어려움에 대처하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서 도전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지혜와 명철을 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불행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극적인 사고방식에서 그러한 책으로 유명한 미국의 노만 빈센트 필 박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실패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큰 요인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녀교육과 사업, 그리고 건강과 인생에서 실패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요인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고 자기의 힘으로 또 돈과 사람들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스페인의 소설가로 돈키호테를 써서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죠. 이 세르반테스죠. 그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재산을 잃은 사람은 많이 잃은 것이고, 친구를 잃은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잃은 것이며, 용기를 잃은 사람은 모든 것을 잃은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재산, 친구, 용기. 이 용기가 제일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절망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우리가 낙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이 오이시디 국가에서 자살률 일 위입니다. 남 비교하지 마세요. 남 잘 되는 거 보지 말고 내가 담대하게 나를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자동차왕 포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존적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조물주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목사님이 살아보니까 우리 인간은 기계예요, 기계. 목사님이 당뇨가 있잖아요. 안 먹으면 깨끗해요. 좀 먹으면 혈당이 쭉 올라가요. 아침에 꿀이 먹으면 위에 좋아요. 내가 신경을 많이 쓰니까 위축성 위염이 있어요. 꿀을 한, 한 숟갈 먹는데 혈당이 이백삼십으로 쭉 올라가요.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창조주를 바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병을 고치는 거예요. 의사도 본인들이 얘기를 해요. 자기는 이 아는 지식으로 수술을 할 뿐이지 그걸 아물게 하고 그리고 그 사람을 치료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다고 그래요. 아, 아이젠하워 장군도 그러잖아요. 나는 마병을 준비할 뿐이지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보이는 것만 의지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천이십오 년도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어떠한 어려운 역경에 처할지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평탄과 형통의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모세의 시종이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내라고 특별히 주신 말씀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자기 시종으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 죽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 이백만을 끌고 나갑니다. 준비되지 않은 여호수아는 너무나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너는 이 백성을 이끌고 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라고 했을 때 준비되지 않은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리고 이 금송아지를 섬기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이끌 수 있는 힘이 자기는 없어요. 모세는 이집트에서 사십 년간 그 왕자의 수업을 받고 각종 무술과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에서 그 왕의 수업을 받던 사람인데 자기는 모세의 종밖에 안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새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모세와 함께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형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형통이라는 것은 성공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형통하려면 세 가지를 잘 해야 돼요. 첫째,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갈 때 형통할 수가 있습니다. 약속을 모르면 형통할 수가 없습니다. 사 절 말씀에 정복해야 할 땅이 레바논에서 유브라데강 해지는 데까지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둘째, 오직 지극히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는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해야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성경은 삼백육십오 번 강하고 담대하라고 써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일 매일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육십오 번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할 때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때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강하고 담대하게 가나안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형통의 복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며 우리와 늘 함께 계십니다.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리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전혀 생소한 곳을 방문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일을 할 때 얼마나 두렵겠어요. 여기 밑에 동태탕 집이 있는데 그 집이 몇 번 망했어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동태집을 할 때 얼마나 두렵겠어요. 갈 때마다 칭찬해주고 갈 때마다 또 오겠다고. 나는 던지는 말이지만 그 사람은 위로가 되는 거예요. 가까운 이웃이 또 오겠다는데 얼마나 담대할까요? 얼마나 감사할까요? 우리가 그렇게 창업을 해놓고 막막한 때에 여호수아도 지금 이러한 상태에 있어요. 모세도 인도해드리지 못한 그 가나안 땅을 이가 여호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드리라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삼십팔 년 전에 갈렙과 함께 여호수아를 정탐했을 뿐이지 그곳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하나님은 그가 어디로 가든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둘째, 어디로 가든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미 광야에서 모세에게 주었던 약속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동행의 약속의 말씀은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모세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이 밧단 아람에 갈 때 그 광막한 광야 평야에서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참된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다가도 때로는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붙잡을 손을 우리의 편의에 따라서 놓기도 합니다. 내가 잘 나가고 사업이 잘 되고 돈을 잘 벌으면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돼지 대가리를 놓고 고사를 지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잡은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일평생 수많은 전쟁을 치렀던 다윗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손이, 주의 막대기가 나의 안위를 지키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것을 평생 떠나지 않으십니다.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내 하는 일이 안 될지라도, 내가 시험 본 것이 떨어질지라도, 내가 사업을 해서 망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지금의 어려운 문제를 내 지혜와 내 힘으로 풀려가지 말고 지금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돕게 서 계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상의하시고 하나님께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사업이 안 돼요. 하나님, 내 병이 치료가 안 돼요. 하나님, 나 시험에 떨어졌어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길에 하나님은 먼저 거기에 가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으리니. 우리는 어느 경우가 있어도 강하고 담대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세요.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가나안을 정복하려 할 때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우리보다 키가 일척, 칠척이나 큰데 우리는 맷개비요 저들은 장성인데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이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의 약속을 믿고 그 두려움을 이기고 요단을 건너며 가나안을 점령해 나갑니다. 성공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나폴레온 힐은 성공에 대해서 연구하다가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가 성공을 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로 인해 변화를 주저하고 결단을 두려워하는 것을 연구 결과 밝혀냈습니다. 그 원인을 두려움이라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의 성공과 행복을 방해하는 일곱 가지 요소를 찾아냈는데요. 첫째, 가난에 대한 두려움. 둘째, 외모와 나이듦에 대한 두려움. 셋째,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일에 대한 두려움. 나도 그래요. 이제 사모가 기운이 없으니까 사모가 천국 가면 어쩔까 하는 두려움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프다 보면 그냥 자지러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비난에 대한 두려움, 다섯 번째 질병에 대한 두려움, 여섯 번째 자유의 상실에 대한 두려움, 일곱 번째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우리의 성공을 방해한다는 거예요. 두려움과 죄의 문제는 인생의 행복을 방해하지만 믿음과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제거해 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마음을 휘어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면 모든 두려움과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입을 넓게 열면 하나님이 채우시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으로 인한 두려움이 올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이겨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을 강하고 지극히 담대하게 갖도록 해야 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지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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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대하게 갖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정복할 때 주의 말씀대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는데 지극히 강하고 담대하게 갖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성도의 마음을 지극히 담대히 가져야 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정복전쟁이라는 엄청난 대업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강한 마음과 자세가 요구되었던 것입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독일군이 쓰는 그 해안포에 다 죽어 나자빠졌을 때 병사들이 두려워에 떱니다. 그때 그는 병사들이 보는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난관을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기도하는 아이젠하워 장군을 보면서도 병사들은 사기를 잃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소나기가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해안포를 쑥대밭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비가 막 장대같이 오니까 포가 날아가질 않아요. 그 기회를 이용해서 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성공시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기후를 좌지우지해서 기적을 베푸는 것입니다.
전장에서 군사들의 정신무장은 승패를 좌우하는 아주 핵심 요소입니다. 그런데 마음을 강하게 하고 지극히 담대하는 것은 가나안 정복전쟁을 앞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자세입니다. 우리들이 영원한 가나안 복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의심할 수 없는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렇지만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고난을 받아야 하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수많은 대적들을 만나게 되며 예기치 않는 환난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때로는 부모와 형제, 자녀를 부인해야 하는 경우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지극히 강하게 담대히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용사의 마음, 군인의 마음입니다. 어떤 환경이 펼쳐질지라도 굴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바울과 같이 자신이 달려갈 길을 성공적으로 완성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삼영전자라는 회사를 창업한 고영균 집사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어릴 때 주일학교에 참 잘 다녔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기도하기를, 하나님, 제가 커서 성공하면 하나님을 지극히 정성껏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어린이 되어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삼영공학사를 세웁니다. 차임벨과 인터폰을 만들어 파는데 그때 칠십 년대 건축붐이 일어가지고 대성공을 합니다. 그 분야에서 일 등이 되었고 큰 공장을 지으면서 매우 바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동스럽, 자동스럽게 자연스럽게 교회에 점점 빠지게 되었고 기도지, 기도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공장 기공식 때는 주변의 사람들이 돼지 머리를 올려놓고 고사를 지내자고 해서 고사를 지내기도 합니다. 그 후에 회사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은행 대출이 거절됩니다. 공사, 공장에는 가스 중독 사고로 사람이 죽습니다. 결국 백만 불이 넘는 부도를 맞게 됩니다. 그리고 채권단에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게다가 몸도 지치고 피곤해서 힘이 듭니다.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니 전립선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이제 얼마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수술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오래 살지 못한다는 사형 선고까지 받습니다. 돈도 잃고 건강도 잃고 막다른 골목에 이르자 그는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어린 시절 자기가 고백했던 하나님, 제가 커서 성공하면 하나님을 정말 정성껏 충성하게 섬기겠다는 그 기억이 생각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비로소 그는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며 회개하면서 하나님, 제가 교만해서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밤새 눈물을 흘려 기도했습니다. 신앙을 회복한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몸을 점점 회복시켜 줍니다. 그리고 전립선 암도 치료해 줍니다. 그리고 그의 사업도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감시 카메라 보안 시스템까지 생산하게 된 그의 회사는 팔팔 올림픽 때 엄청난 매출을 올립니다. 지금은 수도권에서 수도관 내부를 청소하는 소형 카메라를 개발하고 그리고 다시 형통의 복을 받습니다. 다시 일어선 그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그는 말하기를 기도를 쉬면 하나님의 축복이 떠나가고 마귀의 종이 됩니다 라면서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들도 가나안 정복과 같은 일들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마음을 강하게 하고 지극히 담대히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탄하게 하고 형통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할 것은 강하고 담대함, 그리고 우리 입을 넓게 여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강하고 담대하게 마음을 갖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평탄과 형통의 복을 주시고 가나안을 정복해 하셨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탄과 형통의 복을 약속해 놓았습니다. 다음으로 가난 앞에서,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낙심하거나 떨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지극히 강하고 담대하게 마음을 갖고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탄과 형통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제 새봄을 맞습니다. 환경 바라보지 말고 내 잘 안 되는 것들 바라보지 말고 마음을 지극히 강하고 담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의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환경이 어렵습니다. 내 몸이 아픕니다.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강하고 담대하게, 지극히 담대하게 마음을 갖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 명령이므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극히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평탄코 형통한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주의 요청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